반가 반가.
아이.
아니야, 장훈이는 안 살았으면 별 생각 있었을 거야. 장훈이가 살다 보니까 별 생각이 없어졌어.
그러지, 그러지.
<laughs> 그거는 도시락 싸 먹고 다녀.
닭가슴살 먹, 먹어요?
어, 햇반이랑 닭가슴살 들고 다녀가지고 그것만 먹어.
우리는 알잖아. 김성현이 운동할 때 열심히 한다는 거 아니까 딱 보여지는 거야, 그게.
그래갖고 맨날 운동, 내가 운동하잖아. 지도 옆에서 맨날 말해. 죽었으면 좋겠대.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귀, 귀에 대고. <laughs>
이야. 수지랑 막 아롱사태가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런 거야. <laughs> 진짜 맛있어. 고기는 바로 이렇게 건져서 이거 찍어 먹고, 어, 좀 더 이거 먹고, 이, 이것도 킥이야, 진짜.
육수는 좀 더 있다가.
여기, 여, 여기 사장님인 줄 알고.
누가 셰프야? 누가? 너 뭔데? 누가 셰프야? 누가 셰프야?
홍보대사, 홍보대사.
너 뭔데 이거?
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진짜 목살이 아니구나. 목뼈가 아니구나. 신기하다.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다. 나 이거 엎었어.
알아, 이런 거 자연스러워.
너무 자연스러운데?
일상인데.
그래서, 그래서 내일은 뭐 하는데? <laughs> 몸이랑 입이랑 따로 놀아.
감성.
아니, 위에는 깍두기야. 근데 밑에가 그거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뭐래요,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이요?
어.
맛있겠다.
그러니까 위에는 깍두기고 밑에가 망고랑 밑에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삼 층.
얘 사장, 얘 사장님 설명 잘 들어. 사장님.
이게 깍두기랑 깍두기랑 아니, 여기 그 투자자 커플 애들.
성현아, 네가 제일 괜찮아. 기죽지 말고.
자꾸 뭐 왔다 갔다.
이렇게 이렇게 위 위에서 아래로 찍으니까 너무 잘생긴 거야.
그지? 얘기 예쁘게 나오지?
잘 나오잖아. 제 친구들도 위에서 아래로 찍는 거죠. 친구, 내 친구 위 위에서 아래로 찍으니까 이렇게 잘생겼고, 그리고 우리 새별이, 새별이 최대한
아니, 꼬박기 한다, 꼬박기.
짱별이도 같이 있어.
최대한 짱별이.
스페셜.
어, 그리고 그 남편, 그 남편 엄청 잘생겼대.
드디어 생리를 시작을 해서 오늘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생리 삼 일차고 이제 오늘 가면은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신선 삼 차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아, 조금 또 긴장도 되기도 하고 걱정도 되기도 하고 또 설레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하는 날입니다. 오늘 날이 비가 와가지고 그렇게 썩 날이 좋지가 않아요. 오늘 가서, 가서 진료 잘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세련이요. 오늘 병원 다녀왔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다녀왔는데 역시나 제가 걱정했던 대로 좀 주차가 조금 힘들었어요. 뭐 오늘 저는 되게 안정적으로 주차를 했는데 저 들어오고 나서 이제 차가 한 세 대 정도 더 들어오더니 이제 지하 주차장은 다 만차가 된 거예요. 다행히 이제 작은 차를 가져오시는 분들은 주차 타워가 있어가지고 주차 타워로 올라가시면 되고, 이제 제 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차이기 때문에 지하에 공간이 있어야만 주차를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저번에 첫 진료 때 방문했을 때는 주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조금 기다렸다가 주차를 했었는데 오늘은 바로 자리가 있어서 주차는 했습니다. 근데 조금만 늦었으면은 아마 주차하기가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한 이제 앞으로 병원을 갈 때는 좀 오전 진료로 해서 가장 좀 처음으로 좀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화요일인데 이제 금요일날 다시 방문을 해야 돼서 금요일날도 아침 일찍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병원을 가서는 초음파를 받고요. 오늘 초음파 본 거는 이제 생리 삼 일차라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궁이 괜찮은지, 자궁 상태가 괜찮은지 좀 확인하는 그런 단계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서 배란 유도제 받아왔습니다. 저는 오늘 바로 주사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음, 오늘 바로 주사를 받아왔어요. 두 가지 종류를 받아왔는데 하나는 제가 기존에 맞았던 고나레프 주사거든요. 요거는 이제 과배란, 배란 유도하는 주사제고, 지금 구백짜리 받아왔는데 어, 삼 일 해가지고 오늘부터 해서 하루 이틀 삼 일차까지 총 삼백, 삼백, 삼백 이렇게 맞아서 구백을 다 맞고 가야 되는 거고, 제가 이번에 처음 맞아보는 주사가 있어요. 요거 아이브이에프엠에이치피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항체 호르몬을 형성해주는 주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받아왔습니다. 요거 이렇게 받아왔고요. 이제 요거는 안에 가루약이랑 멸균된 주사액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섞어가지고 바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거 고나레프 같은 경우는 이제 냉장 보관을 하는 주사제고, 요거는 실온이나 냉장은 상관없다고 하셨는데 어차피 고나레프를 냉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같이 다 냉장 보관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거 주-, 이 주사 같은 경우도 지금 삼 일째 맞아야 되는데 오늘 병원에 간 김에 요거는 맞고 왔고 요건 저녁에 맞습니다.
요거 두 개의 주사 같은 경우는 최소 한 일곱 시간 정도 주사 맞는 간격을 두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그냥 요거는 아침 아홉 시에 맞고 그리고 요거는 저녁 아홉 시에 맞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화, 수, 목 주사 맞고 금요일날 가서 초음파를 한 번 더 보기로 했고 오늘 피검사도 했어요. 호르몬 이제 검사하려고 피검사도 했는데 오늘 검사한 거 이외에 금요일날 또 방문하면 그때도 피검사를 한다고 하거든요. 주사제를 받아오니까 이제 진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배아 생성 동의서 설명문, 요거는 이제 난자 채취할 때 다시 작성을 하긴 할 건데 동의서 설명문이랑 그리고 체외 수정 시술 설명문, 이식할 때 요거 설명문 받아온 것 같고요. 그다음에 남편 정액 채취 동의서랑 제 거 난자 채취 할 때 하는 마취 동의서, 그리고 비급여가 어떤 항목이 있는지 요거 안내 받는 거랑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병원 가서 그 병원에서 오늘 아침에 오전에는 요거 주사를 막 맞았어요. 요 간호사 선생님께서 놔주셔가지고 맞았는데 이것도 아무래도 호르몬에 관련된 주사여서 그런지 맞고 나니까 조금 몸에 열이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뭐 아프다고 말씀하셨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생각보다는 맞을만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약 배합하는 것만 좀 신경 써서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오늘부터 해서 삼 일차 주사 잘 맞아보고 그리고 금요일날 또 재방문할 거거든요. 일단 주사를 잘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이제 고나레프를 맞습니다. 고나레프를 삼백을 맞을 거예요. 여기를 삼백으로 맞춰줄 거예요. 숫자를. 이게 구백짜리라서 지금 세 번을 맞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삼백씩 총 세 번 맞을 겁니다. 이렇게 숫자가 영이 될 때까지 맞으면 돼요. 오랜만에 맞으니까 약 냄새가 완전 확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끝난 거는 이렇게 주사기 바늘만 빼주고 뚜껑을 닫아서 또 냉장 보관을 해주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내일 저녁에 또 맞을 거예요. 오늘 주사도 끝! 오늘은 아침에 이 주사를 맞아야 돼요. 이거는 이제 제가 조제를 해서 맞는 주사입니다. 이게 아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가루가 두 개 들어있거든요. 가루가 두 개에다가 그다음에 멸균 주사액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섞어서 맞는 건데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가루가 들어있거든요. 이 가루에다가 여기 보면 이렇게 생리식염수가 들어있어요. 이거를 이제 생리식염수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섞어서 맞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주사가 조제를 안 하는 거면 진짜 편한데 조제를 해가지고 맞는 거는 진짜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원래 좀 조제가 좀 되어 있으면 진짜 편하게 맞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있는 그 액을 먼저 뽑아요. 액을 먼저 뽑고 주사기를 꼽아서 이렇게 뽑고 이제 여기 가루 있는 데다가 이 액을 넣으면 되거든요. 섞이는 거는 금방 섞이긴 하더라고요. 닦아서 그냥 여기다가 꼽아주면, 꼽아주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 벽에다가 이 주사기 바늘을 벽 쪽에 딱 밀어붙여서 거품이 안 나게끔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딱 꽂으면 바로 액이 들어가요. 액이 들어가고 이렇게 벽 쪽에다가 주사기를 딱 붙여가지고 놓고 거품이 안 나게끔 이거를 그냥 좀 살살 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걸 이렇게 살살 굴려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손바닥에서 이렇게 굴립니다. 아, 근데 이게 과정이 진짜 좀 번거로운 것 같아요. 거품이 나지 않게 굴리라고 하셨는데 살살 굴려서 이걸 다시 뽑아서 또 다른 그 가루 쪽에다 넣으면 되거든요. 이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뽑으면 좀 진득하게 나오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이 뽑은 주사액을 다시 이 가루에다 넣어요. 아, 근데 뭔가 조제하는 거는 실수할까봐 저번에 약을 한번 다 쏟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무서워. 아, 진짜 왜 이렇게 긴장되지 또. 바늘을 이거 이제 큰 거에서 작은 걸로 또 교체를 해줄 거예요. 약을 진짜 조제하는 것까지가 긴장의 연속이에요. 진짜 야, 이거 힘듭니다.
이렇게 오전 주사도 다 맞았습니다. 어제 간호사 선생님 말로는 요거 주사 맞을 때 살짝 그 주사기 바늘을 배에 딱 꽂은, 꽂은 상태에서 살짝 주사기 바늘을 좀 당겨가지고 피가 나는지 안 나는지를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약간 쫄보여가지고 <laughs> 그 주사기 바늘을 당겨서 제 피를 확인할 그럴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그냥 맞습니다. 넣어서 안 아프면 맞고 아프면 그냥 빼, 빼거든요. 왜냐면 보통, 보통 이제 딱 넣었을 때 아프면 거기는 약간 혈관을 좀 건드리는 자리더라고요. 그래서 피가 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주사기를 넣었을 때 안 아프면 그냥 맞습니다. 아프면 빼고. 그래서 오늘 주사도 끝.
일이 있었어요. 학원 문을 들어가는데 문 앞에 뭐, 뭐 포스터 하나 붙어 있는 거예요. 했구나. 그래서 들어가서 아, 누구 학원 하러 온 뭐, 뭐 누굽니다. 그러니까 아, 예, 저기 들어가세요.
또 삼백으로
들어갔는데 한현 선생님이 피아노 이렇게 정도를 보신 상태가 결혼하시지.
요렇게
그래서 피아노에 이렇게 <laughs> 남자애가 그냥 그냥 어, 내가 잘 불렀죠.
삼백.
갑자기 이제 선생님이 온 김에 이거 오디션 한번 보고 가요.
우와, 아픈데? 우와, 이야, 아파.
어? 렌트 학원?
우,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하신 거예요.
더 넣는 거 아니야?
아, 아파.
아, 네, 뭘 준비해 올까요? 그리고 이제 작품에 나오는 노래를 하나 나왔어요.
아, 아파. 아파, 아파.
그게 이제 렌트에 나오는 One Song Glory라는.
요거는 제가 이제 신선 이 차 그리고 동결 삼 차까지 진행하면서 맞았던 주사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병원에 가져다 주긴 할 거지만은 시험관이 다 끝나면 그냥 기록으로 한번 가지고 있고 싶어서 한번 모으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양이 진짜 꽤 되더라고요. 요만큼 됩니다. 지금 삼 차까지 하는데 주사기 용량이 한 이 정도 되더라고요. 뭐 주사 종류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고나레프 지금 방금 맞았던 것처럼 과배란 할 때 맞았던 주사고, 가니레버 그리고 데카펩틸즈 이런 거는 이제 이식 들어가기 전에 맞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매일매일 맞았던 프롤루텍스 주사 맞을 때 요걸로 맞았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주사의 기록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차까지 이렇게 됐고, 이제 이번에 신선 삼 차 들어가거든요. 신선 삼 차는 따로 모으려고 지금 주사기 넣어놓고 있어요. 아, 또 이만큼의 과정이 오지를 않기를 바라고 있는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정말 주사는 싫습니다. 이제.
오늘 맞았던 주사 같은 경우는 이제 고날에프잖아요. 이 고날에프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는 진짜 주사라고도 말할 수 없는 그런 <laughs> 정도의 주사인 것 같고, 제가 처음에 진짜 주사 맞았을 때는 정말 막 약간 과호흡이 올 정도로 되게 긴장을 해서 맞고 그랬었는데, 음, 이제는 이게 어느 정도의 아픔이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조금은 덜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 걱정은 제가 원래는 프롤루텍스 주사를 맞았었는데 지금 이제 바뀐 병원에서는 어떤 주사제를 쓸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그래서 같은 주사제를 맞으면 음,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아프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전혀 새로운 주사가 온다 하면은 그때는 아마 조금 또 긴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맞을만 해요. 그래서 뭐 주사 맞는 거는 이제 막 두렵진 않은데, 그래도 주사를 많이 맞는 것보다는 조금 맞는 게 좋으니까 이제 하, 빨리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름 이제 병원도 바꿨겠다 좀 기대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꼭 좋은 소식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